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지난 한 주간 잘 지내셨습니까? 저도 역시 우리 성도님들 기도해 주셨고 하나님의 은혜로 이렇게 건강히 잘 지내고 오늘도 기대를 가지고 말씀을 전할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요즘 우리 성도들의 삶의 모습을 보면 그야말로 전혀 다른 두 가지 양상이 전개되는 것을 봅니다. 한 가지는 활기차게 어떤 일이 매우 잘 되고 또 살만한 분들이 계십니다. 또 한편으로는 정말 되는 일 없고 너무 곤고한 아픔과 시련의 세월을 보내는 중인 성도들도 계십니다. 그 중에서 아픔과 시련은 더 깊고 강하게 우리 삶에 인상되어 각인됩니다. 그러나 또한 또 살펴보면 그 아무리 잘 되는 것 같은 성도들도 역시 살펴보면 늘 고통과 난관 속에 초조함을 가지고 순간을 줄타기에 넘어가고 있는 삶의 애련한 모습입니다. 수고하고 애쓰며 살게 된 인간들의 삶의 구조일 뿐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러한 인생들의 삶의 모습을 보면서 오늘 말씀이 주시는 유다 백성을 향한 선지자 에스겔을 통해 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합니다. 무덤에서 일어나, 무덤에서 일어나라. 내 영, 영을 너희 속에 두어 살게 살아나게 하리라는 말씀입니다. 언제나 또 오늘날도 당연히 우리에게 꼭 필요한 은혜임을 실감합니다. 이스라엘 역사를 살피면 나라가 남북으로 분열됩니다. 그리고 북이스라엘은 앗수르에게 멸망당하고 남유다는 바벨론에게 멸망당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그야말로 정말 소망이 없어 보입니다. 나라는 황폐되었고 백성은 피폐하며 포로로 잡혀간 백성들은 바벨론 백성들의 여흥을 위해 비파 타고 노래 불려야 하는 자신들의 신체를 한탄하며 차라리 내 혀가 이틀에 말라붙고 내 손이 오그라들어 비파를 타지 못하면 하는 이와 같은 참혹한 소원을 가질 만큼 처참한 지경이었습니다. 그런 가운데 오늘 에스겔 삼십칠 장을 보면 두 개의 내용이 기록이 됩니다. 하나는 하나님이 인도하여 보게 된 골짜기의 마른 뼈들이 소생하는 환상과 두 개의 막대기가 하나 되는 이와 같은 내용의 모습입니다. 마른 뼈는 바벨론에 포로된 유다 백성을, 그리고 두 개의 막대기는 남북 이스라엘을 상징한다 생각합니다. 소생할 가망성이 없는 마른 뼈와 같은 바벨론 포로 상태의 참혹한 유다 백성들이 하나님의 자비와 은혜로 다시 회복케 될 것을 말씀합니다. 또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 덕분에 남북으로 분련된 이와 같은 이스라엘 민족이 다시 회복되는 은혜가 예언되어져 있습니다.
오늘 삼십칠 장 전반부, 참혹한 이와 같은 유다 백성들, 곧 포로 상태에 죽음을 방불하는 지경에 있는 이들의 참혹한 상황에서 에스겔 골짜기의 마른 뼈들과 같은 이들이 하나님의 은혜로 일어날 것이라는 환상을 통해 우리들의 영적 소생과 삶의 새로운 부흥의 역사를 살펴보려 합니다. 먼저 생각합니다. 현재의 상황입니다. 골짜기에 가득 쌓여져 있는 마른 뼈들과 같이 생명의 능력도 활동도 기운도 가능성도 없는 참혹한 상태, 그것이 때로 우리의 모습일 수 있습니다. 이 절, 나를 그 뼈 사방으로 지나가게 하시기로 본즉 그 골짜기 지면에 뼈가 심히 많고 아주 말랐더라. 나라가 멸망하고 민족은 피폐하고 백성 중 일부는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가 하나님을 경배하고자 하는 소망조차 가물가물해지는 유다 백성의 상태는 호흡은 있어도 해골과 같은 죽음의 상태였습니다. 특별히 바벨론의 포로되어 나라 떠나 잡혀가 가혹한 시련의 세월을 살고 있는 백성들은 골짜기의 해골과 같은 의미 없는 고통의 연속뿐인 삶이었습니다. 살았다 해도 의미 없고 다만 그들은 죽음을 향해 모진 목숨 유지하며 한 걸음씩 나아갈 뿐입니다. 해골과 같은 참혹한 인생의 바닥의 시대가 우리 인생들에게도 있습니다. 꿈을 잃은 시대, 방향을 잃은 시대입니다. 다윗은 시편 이십삼 편에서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인생에는 이와 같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니는 것 같은 이와 같은 곤고의 때가 있습니다. 요즘 우리나라 형편을 보면 이천이십오 년 최신 보고서로 이십 년 넘게 한국은 오이시디 국가 중 자살률 일 위의 국가로 보고되어져 있습니다. 특별히 어려운 것은 청소년 학생들과 젊은이들의 자살 증가 현상입니다. 십 대에서 사십 대까지는 사망 원인 일 위이 어떤 질병이나 교통사고가 아니라 자살이라는 우울한 현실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정말 그렇게 많은 인생들이 스스로 목숨을 끊는지 우리는 잘 파악하지 못하고 있을 뿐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구월 십이일 금요일 일자에 의하면 정부는 이천삼십사 년까지 자살률 연차를 두고 순차별로 줄여 이천이십사 년 십만 명 대비 이십팔 점 삼 명, 그리고 이천이십구 년 십구 점 사 명, 이천삼십사 년이 되면 십칠 명 이하로 낮출 것을 목표로 총력 대응 추진을, 추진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국민소득 올라가서 백성들 살기도 좋아졌을 텐데 오히려 스스로 삶을 마감하는 극한의 삶은 더욱더 늘어가고 있습니다. 사람은 역시 빵으로만 사는 것 아니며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는 것이다 라는 생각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또한 전체 숫자가 높아진다 할지라도, 전체적인 경제적인 수치가 높아진다 할지라도 상대적 고통과 무기력에 헤매는 사람들은 점점 늘어감을 봅니다. 꿈을 잃으면, 방향을 잃으면, 가야 할 목적이 없으면 잠시의 좌초나 소망 없음에 그들은 죽음의 길을 선택하는 삶의 아픔이 우리가 직면한 현실입니다. 정말 가슴 아파하며 어떻게든 막아보고 중단시켜야 하는 책임과 의무입니다. 소망이 없는 인생은 무기력합니다. 인생의 삶이란 어차피 극복의 삶입니다. 범죄로 인해 낙원에서 추방된 이후 인생들은 수고로 인해 그들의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게 되었습니다. 시편 백이십육 편 이 절은 축복의 말씀입니다. 이렇게 기록합니다. 내 손이 수고한 대로 먹을 것이라 내가 복되고 형통하리로다 라는 축복의 말씀에도 어김없이 전제되는 것은 너의 손이 수고한 대로라고, 수고한 대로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시편 구십 편 십 절을 보면 우리의 연수가 칠십이요 강건하면 팔십이라도 그 연수의 자랑은 수고와 슬픔뿐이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서 짧은 인생 자랑한다 해도 이런 수고를 겪었다, 그리고 이런 슬픔을 극복했다 라는 우리 삶의 슬픔의 고백이 우리 인생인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런 수고를 해야 하는 삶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소망을 가지고 그 삶을 개척하고 극복하고 세워가는 영적 의지입니다. 만약 그 의지와 소망이 사라져버리면 삶은 무기력입니다. 삶의 의욕을 잃기 시작하면 몸도 피곤하고 마음도 심력을 잃고 점점 힘을 잃어 죽음의 지경을 향해 갈 뿐입니다. 하루하루 삶이 의미 없어 반복으로 이루어질 뿐일 때 죽음과 다름없는 시대를 살아가는 것입니다. 삶이란 무엇인가 희망의 깃발을 매달아 놓을 수 있을 때 우리는 힘을 낼 수 있고 현실의 아픔을 극복해낼 수 있습니다. 우리는 늘 강조합니다. 오늘도 한번 따라합시다. 현실 때문에 꿈을 포기하지 말고 꿈 때문에 현실을 극복합시다. 하나님을 경배할 수도 없고 하나님의 도우심도 멀어진 상태일 때도 있습니다. 하나님과 너무 멀어져 스스로 생각하기에도 하나님을 경배할 수 없는 지경이라 생각하고 하나님께 나를 어떠한 시도도 하지 못하는 상태입니다. 유다 백성, 바벨론 포로 상태는 그야말로 영적으로 더욱 암흑, 마른 뼈와 같은 해골의 상태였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섬기며 예루살렘 성전을 중심으로 민족이 하나가 되어 영적 공동체로서의 삶을 이어가고 있는 민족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방에 사로잡혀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은 고사하고 언제 하나님께 다시 예배드릴 수 있을까 하는 희망조차 보이지 않는 그런 삶을 살고 있는 것입니다. 스스로 생각해도 삶의 육체적 공고뿐 아니라 영적으로도 메말라져 있는, 이제까지 삶의 기력까지 상실한 상태였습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은 멀리 있어 이제 이들에게 하나님의 손길은 닿지 않는 것 같이 느껴지는 것이었습니다. 우리 인생에게 가장 큰 아픔은 영적 고갈의 상태입니다. 인생은 영적 존재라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졌을 때 필연적인 소외감과 고립감, 고독감을 느끼게 됩니다. 인생의 소외와 고독은 근본적으로 하나님으로부터만 위로를 받을 수 있을 뿐입니다. 더욱이 영적으로 무기력해져서 이제는 하나님을 부를 힘조차 상실했다고 생각될 때 인생은 좌절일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께 돌아올 수 있는 사람은 복이 있는 사람입니다. 이 자리에 있는 성도들도 복이 있는 분들입니다. 아직도 영적 구원을 위한 힘이 남아있는 사람들은 행복한 사람들입니다. 그렇지 못한 경우 인생은 암흑뿐입니다. 먹을 것이 없어서 기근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없어 기근인 것이 맞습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은 아득한 이전의 추억일 뿐 아니라 그 하나님의 도우심을 기대할 기력도 의지도 없는 단절의 시대에서 반드시 필요한 것입니다. 엘리야가 이세벨의 칼날을 피해 도망치다 로뎀나무 밑을 찾아 이제 도망치는 것도 너무 피곤해 죽기를 간청합니다. 그때 엘리야에게 가장 큰 고통은 이세벨에게 쫓기는 것도 쫓기는 것이지만 사실은 하나님과의 교통이 단절된 시간이었던 겁니다. 우리 인생은 하나님과의 교통하심으로 말미암아 힘의 근원을 삼습니다. 아무리 어려워도 기도할 수 있고 말씀의 은혜를 받고 사명의 힘이 나를 움직인다면 삶이란 고통스러운 삶의 상황평가와는 달리 전혀 다른 차원의 충만한 은혜 세계를 갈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느껴지지 않고 오직 삶의 하루 기쁨이란 잠시의 쾌락일 뿐이고 하루의 고통이 삶의 저 깊은 계곡으로 빠뜨려지는 절망의 시대. 고통의 세월의 특징은 무엇인지 아십니까? 시비가 너무 쉽게 바뀌는 거예요. 금방 좋아했는데 금방 슬퍼지는 겁니다. 금방 좋아했는데 금방 싫어지는 거예요. 금방 함께 가다 금방 서로 길을 달리하는 겁니다. 마음의 심지가 굳지 못하니 좋아하다가 그것을 못 믿어 어려움 닥치면 다시 실망하고 조금 좋아지면 또 희낙낙하다 또 꼬꾸라지는 삶의 반복입니다.
수많은 날들, 수많은 노력들, 이뤄왔던 과거의 화려함들도 이제는 그저 해골과 같이 추하, 추한 모습, 의미 없는 외양, 힘없이 회한으로 지속되는 시간들에 이르러 경악하는 삶의 날들로 전락할 수 있습니다. 이미 생기를 잃었기에 모든 수고와 애씀도 해골의 바람에 부스럭거리는 소리처럼 들리는 참담한 시기, 삶의 용기와 기력과 영적 능력을 상실한 시대는 해골 골짜기에 부는 스산한 바람에 바스락거리는 시체와 뼈들의 소리를 낼 뿐이지 승리의 환성을 지르지 못합니다. 삶의 바람이란 생각과 판, 생각과 판단 따라 전혀 다르게 느껴집니다. 아무도 관심 없고 찾아주지 않는 버려진 삶. 에스겔이 본 골짜기의 해골들은 더 이상 의미가 없는 그러한 물질에 불과했던 것입니다. 관심 없고 찾아주는 이 없고 이미 버려지고 방치된 삶이었습니다. 삶의 이전 날들이 후회스러워지고 다시 기회를 갖고 싶으나 이제는 그 회복의 의지조차 낯설어진 삶의 곤고한 때. 이제 그러한 삶의 때가 지금 내 때라면 우리는 어떻게 이후의 발걸음을 걸을까요? 오늘 하나님께서는 에스겔을 통해 그와 같은 백성을 방치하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힘과 은혜와 영광의 자리로 초대하고 계신 것입니다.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 우리가 잘 아는 구절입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이것은 우리의 구원에 관련된 구절만이 아니라 우리 인생에 지치고 지친 영혼들에게, 구원받은 자들에게조차 그 인생의 구원조차를 위하여, 생활의 구원조차를 위하여 우리들에게 초대하시는 하나님의 은총입니다. 요한복음 팔 장 삼십이 절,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죄로부터 자유케 되는 하나님의 은혜를 입을 뿐 아니라 우리 인생의 곤고로부터 자유케 하는 하나님의 진정한 진리의 기쁨이 우리 그 모든 어려움과 삶의 무기력에서 우리를 구조해내시는 겁니다. 구원의 감격이 우리의 삶의 모든 무기력에서 우리를 다시 일으켜 세우는 것입니다. 이 말씀의 진리로 살 수 있기에 오늘도 우리는 오늘의 말씀을 붙잡고 힘을 얻고자 합니다. 두 번째, 하나님의 역사심입니다. 말씀으로 뼈를 맞추시고 힘줄과 살과 가죽을 덮으시며 생기를 불어넣어서 일으켜 세우시고 큰 군대를 이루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오 절, 주 여호와께서 이 뼈들에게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생기를 너희에게 들어가게 하리니 너희가 살아나리라. 하나님은 에스겔을 통해 전언하십니다. 그 백성을 다시 조합하고 생기를 불어넣어 극히 큰 군대를 이루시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그 말씀으로 천지를 창조하셨듯이 그 말씀으로 인생들을 다시 창조하십니다.
우리 인생은 어느 날 하나님의 말씀을 들음으로 마음의 낙심과 좌절로부터 용기를 얻습니다. 힘을 회복합니다. 느헤미야 팔 장 예루살렘 수문 앞 광장에 모여 학사 에스라에게 율법을 읽게 하고 해석하여 줄 때 그들은 용기를 얻고 다시 소생합니다. 여호와를 기뻐하는 것이 그들의 힘임을 다시 깨닫고 회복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서면 백성들은 소생합니다. 사도행전 삼 장과 사 장을 보면 베드로가 외칠 때 오천 명이 회개를 합니다. 그 삶의 새로운 역사를 이루며 새로운 시대를 열어갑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오늘 에스겔 골짜기의 뼈들을 맞추고 회복하게 하고 생명을 주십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에스겔 골짜기와 같은 우리 마음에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주의 성령을 통해 은혜의 역사를 이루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순차를 거쳐 우리로 하여금 새로운 군대를 이루어 그 하나님의 새 역사를 이루게 하십니다. 하나님의 역사는 한 걸음 한 걸음 그 백성을 은혜 지경으로 몰아가십니다. 뼈를 맞추신 하나님, 힘줄과 살과 가죽을 허락하신 하나님, 생기를 불어넣어 살아나게 하셔서 그리고 큰 군대를 이루시는 하나님을 생각합시다. 하나님은 한 가지 한 가지 우리에게 과정을 거치게 하시며 우리를 마침내 일으키십니다. 소망 주고 말씀의 감동을 주고 의지를 주고 행동하고 노력하게 하고 돕는 사람 만나게 하시고 상황에 돕는 바람을 주시며 마침내 우리로 하여금 영광의 사역을 이루게 하십니다. 하나님의 역사는 한 걸음씩 우리를 변화시켜 가십니다. 마음의 변화, 언어의 변화, 삶의 변화, 그 지속을 통해 이루는 습관의 변화, 그 반복적 행위를 통해 이루어지는 사고의 변화와 기준과 원칙의 상향적 변화까지 우리를 변화시켜 발전하여 주님 앞에 한 걸음씩 나아가게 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그의 극히 큰 군대로 만드십니다. 하나님은 다만 우리를 살리실 뿐 아니라 우리로 하여금 분명한 목표와 목적을 가진 군대로서의 사명을 주십니다. 하나님의 재창조와 재구성을 기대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 인생이 해골같이 버려진 상태일지라도 우리를 다시 맞추시고 살리셔서 우리로 하여금 새로운 인생을 이루게 하십니다. 저는 이 재창조와 재구성에 대해서 관심이 많습니다. 그래서 전에도 말씀드렸습니다. 사람 안 바뀌나 그 인생을 바꾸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사람이 부족하면 다시 빚어 만드십니다. 사람이 인격적으로 좋지 못해도 다시 구성해서 그 모든 것을 사용하시는 하나님을 우리는 믿기에 오늘도 이렇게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고 기도하고 우리의 삶을 주께 맡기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은 우리에게 포기할 수밖에 없고 이미 종치고 막내린 무대일지라도 창조와 부활의 능력을 가지신 우리 하나님은 그 끝난 우리로 하여금 언제라도 다시 시작하게 하십니다. 나사로를 살리셨고 나인성 과부의 아들을 살리셨고 회당장 야이로 딸을 살리신 그 자신이 죽음으로부터 부활을 이루신 주님, 우리에게 분명히 새로운 부활의 역사를 주십니다. 하나님, 어리석어 끝나버린 내 삶에도 다시 재창조와 재구성의 기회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는 하나님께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께 기도하는 심정으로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 나는 하나님 때문에 끝난 삶이 아니라 다시 시작하는 삶입니다. 내 모습 이대로 주께서 받아주시옵소서. 그러나 내가 주님께 사용될 때는 내 모습 이대로가 아니라 나를 고치셔서 다시 만드신 그 영화로운 모습으로 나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내 모습 이대로는 우리가 주님께 드리는 것이고, 주님이 우리를 사용하실 때는 내 모습 이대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새롭게 창조하신 새로운 모습으로, 유효한 모습으로 우리를 사용하시는 것입니다. 마지막입니다. 하나님의 명하심, 너희 무덤을 열고 나오라 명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십삼 절 십사 절을 보니 내 백성들아 너희 무덤을 열고 거기, 너희로 거기에서 나오게 한즉 너희는 내가 여호와인 줄 알리라. 내가 또 내 영을 너희 속에 두어 너희가 살아나게 하고 내가 또 너희 고국 땅에 너희를 너희 고국 땅에 두리니 여호와가 이 일을 말하고 이룬 줄을 너희가 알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우리는 무덤을 열고 나오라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합니다. 하나님이 그 영을 우리 안에 두어 살아나게 하심을 믿어야 합니다. 오늘날 우리의 낙심과 좌절의 무덤에서 나오라는 말씀입니다. 영적 회복을 통해 우리 인생 모든 죽음의 상태를 헤치고 나와야 합니다. 낙심이란 나를 바라볼 때 생기는 정서입니다. 하나님을 바라보는 순간 내 앞에 모든 상황이 다시 해석됩니다. 하나님을 바라보는 순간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도우심의 큰 손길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우리의 죽음과 같은 버리고 싶은 성품, 인품, 인격의 무덤을 열고 나와 하나님의 고아한 인격과 인품으로 다시 살아나야 합니다. 나 자신도 싫은 우리의 인품과 성품 그리고 인격일 수 있습니다. 인생의 무덤 같은 우리의 인격 자리를 깨고 나와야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새 은혜를 주시고 우리를 다시 구성하시고 다시 창조하시는 은혜와 능력을 체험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의 죽음과 같은 무능력의 세계에서 역시 무덤을 열고 나와야 합니다. 그 어떤 순간도 우리는 우리 하나님의 은혜로 죽음 같은 무능력과 무기력의 무덤을 열고 나오게 될 것입니다.
무덤을 열고 나오는 우리의 마음가짐은 어떠한 것입니까? 해골의 상태와 같은 나 자신에 대한 짙은 영적 혐오의 상태에서 다시는 그 상태로 머물거나 돌아가고자 하는 마음이 없는 온전한 전환의 상태가 이루어져야 합니다. 죄악의 낙을 추억하지 않는 온전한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우리는 다시는 이전의 상태를 그리워하거나 다시 누리고 싶어하는 악이 없도록 현재의 기쁨과 감격이 넘쳐야 합니다. 망설임 없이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간구하는 은총의 백성으로서의 전환입니다. 우리는 더 이상 망설일 것이 없습니다. 더 이상 머무를 수가 없습니다. 여호수아는 고백합니다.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길 것이다. 그러자 모든 백성들이 그를 따릅니다. 우리 성도들의 결단으로 주변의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선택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아무것도 이룰 수 없다는 여호와 유일주의, 여호와 유일신앙을 가집니다. 우리는 오직 믿음으로, 오직 은혜로, 오직 말씀으로만 가능한 겁니다. 무덤을 열고 나와 해야 될 우리의 사명을 감당해야 합니다. 오늘 말씀, 무덤을 열고 나와서 다만 걸어다님만이 아닌, 다만 살아 움직임만이 아닌, 이들은 다시 고국 땅으로 돌아가 성전을 회복하는 임무를 부여받게 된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회복은 그 백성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뜻을 이루게 하실 분명한 목적이 있습니다. 내가 왜 회복되어야 하는지 분명한 이유가 있어야 합니다. 우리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뜻을 이루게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사명이 있어야 살아있는 사람입니다. 사명이 없으면 우리는 죽어있는 해골과 다름없습니다. 우리를 무덤에서 살리신 하나님을 보고 우리는 그 하나님을 나의 주로 섬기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오늘 말씀 정리합니다. 십삼 절, 십사 절 보면 이렇게 기록합니다. 내 백성들아, 내가 너희 무덤을 열고 너희로 거기에서 나오게 한즉 내가 또 내 영을 너희 속에 두어 너희가 살아나게 하고라고 기록합니다. 말씀하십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내 백성들아, 내가 너희를 무덤을 열고 너희로 거기에서 나오게 한즉 내가 또 내 영을 너희 속에 두어 너희가 살아나게 하고. 무덤에서 일어난 우리에게 하나님의 영이 우리 안에 임하십니다.
우리는 그 영의 힘으로 살아갑니다. 우리는 영의 능력으로 무엇인가를 이룰 것이고 무엇인가를 나눌 것이고 세상을 밝힐 것입니다. 그것은 복음의 전파이며 복음이 담긴 사랑의 전달이고 은혜의 나눔과 공유와 하나님의 은혜로 세상을 은혜로 확장해가는 겁니다. 우리의 이기심이 벗어지고 우리의 편협이 넓혀지며 우리가 하늘의 기쁨을 품어 이 세상을 살아가는 하나님의 은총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내가 살아왔던 나라고 하는 인간의 수준을 넘어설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분당중앙교회 모든 성도님들, 망설이던 내가 강해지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견고해지는 것입니다. 소심했던 내가 대범해지는 것입니다. 부끄러웠던 내가 자신이 있어집니다. 이전과는 달라지는 것입니다. 나를 위해 살던 내가, 내 생각 위주로 흘러가던 우주의 부유물이던 내가 주님과 그 사랑과 그 영광을 위해 나를 던지고 묵묵히 그리고 기쁘게 춤추며 주님의 기쁨과 영광을 위하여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마른 골짜기의 뼈 같은 고통의 장면이 있다 하더라도 하나님의 은혜 주심, 재구성, 재창조, 영을 불어넣으심을 통해 새 역사를 이루고 새 사명을 이루게 될 줄 믿습니다. 누군가가 하리라는 막연하고 책임 회피하는 무책임을 넘어 내게 주신 은혜라고 믿기에 책임을 느끼고 그것을 나의 책임으로 짊어지는 것입니다. 기쁨을 누리기에 기쁨을 주며 사랑을 받았기에 사랑을 주는 하나님의 백성의 은총을 누리는 감격 속에 사는 것입니다. 우리 성도님들, 우리 성도님들의 삶에 기쁨과 감격, 은총, 축복이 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성도님들 꼭 큰 나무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큰 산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성도들 앞에 서면 그 큰 산의 기운을 느껴 무엇인가 영이 새로워지고 그 모든 삶이 힘을 얻는 큰 산이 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하늘의 별이 되어 누군가에게 추억이 되고 기억이 되고 누군가 삶의 방향을 정할 수 있는 큰 하늘의 별이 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 분당중앙교회는 그 별이 한두 개 있어 우리는 이런 별을 가지고 있다고 자랑하는 교회가 되지 않고 그 별이 우수수한 은하수처럼 강을 이루어 흘러가는 별들의 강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